안녕하세요. 생성형 에이아이 탐험가 쿨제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목소리 생성 에이아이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면서 내 목소리 이외에 여러 사람의 목소리를 생성해주는 에이아이 플랫폼들이 여러 개 있는데요. 일레븐랩스나 타입캐스트, 브루 등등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 외에 오늘은 슈퍼톤이라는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슈퍼톤 홈페이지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몇 가지 서비스가 있는데요. 여기 Product라고 되어 있는 탭에서 어, Shift, Play, Clear, Air 어, 몇몇 가지의 서비스가 있는데 먼저 Shift라는 곳을 눌러서 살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슈퍼톤이라는 서비스가 어, 서비스를 시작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아서 어, 그랜드 오픈 기념 할인이라고 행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주간 무료로 체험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맥이나 윈도우, 본인의 컴퓨터 환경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미리 설치를 해 보았는데요. 자, 처음 화면부터 한번 살펴보면 어, 다양한 목소리 모델들이 어, 제공이 되고 있는데 먼저 아무 캐릭터나 제가 클릭한 다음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캐릭터를 설정을 하면은 옆에 보이스 체크라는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다양한 다른 캐릭터를 클릭을 해보면 자, 목소리가 바뀌는 게 들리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쿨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선택한 캐릭터에 옆에 보면 다양하게 메뉴를 설정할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각각의 볼륨 값, 블렌드 값, 피치 각각의 값들을 조정을 해주면 목소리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성형 에이아이 탐험가 쿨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생성형 에이아이 탐험가 쿨제이입니다. 이렇게 목소리가 조금씩 바뀌는 게 느껴지시죠?
저는 지금 화면 녹화와 이 슈퍼톤 서비스를 동시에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다 보니 약간의 하울링 현상과 목소리가 두 개가 같이 들리는 현상이 보여지는데요. 어, 직접 한번 해보시면 어, 깨끗한 이런 다양한 캐릭터의 목소리가 들려지실 겁니다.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설정을 한 다음에 테스트를 했으면 옆에 레코드 버튼을 눌러서 대본을 읽어준 다음에 그대로 내 거 컴퓨터에 음악 파일로, 오디오 파일로 다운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탐험가 쿨제이라고 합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탐험가 쿨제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내가 지정한 폴더로 웨이브 파일이 저장이 되는 게 보이시죠? 다음은 플레이라고 하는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슈퍼톤 플레이 오비티 바로가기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해서 자, 새로운 페이지가 보여지는데 어, 기존에 제가 몇 번 사용을 해봤었던 프로젝트들의 목록이 보여지는데요. 새 프로젝트 만들기 체크를 하시면 자, 검색 및 필터에 내가 생성하고자 하는 캐릭터에 맞는 세팅 값을 설정을 해주면 자, 네. 거기에 맞는 어, 목소리 값들이 보여지죠? 그 중에 내가 원하는 값을, 내가 원하는 캐릭터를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추가하기 버튼 누른 다음에 자, X 버튼 눌러서 나가주시면 자, 여기에 새로운 음성 추가 밑에 기존에 제가 선택했던 캐릭터와 방금 선택해준 캐릭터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자, 우아한 캐릭터를 선택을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생성형 에이아이 탐험가 쿨제이입니다. 라고 하는 스크립트에 생성하다 버튼을 눌러서 어떤 느낌의 캐릭터의 목소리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금방 생성이 됐네요. 플레이 시켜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생성형 에이아이 탐험가 쿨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생성형 에이아이 탐험가 쿨제이입니다.
네, 자, 다음에 카나리아라고 하는 캐릭터도 다시 한번 똑같은 스크립트로 생성을 해볼까요? 자, 금방 생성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생성형 에이아이 탐험가 쿨제이입니다.
네, 굉장히 다른 느낌의 목소리가 생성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목소리가 생성되었으면 자, 체크 표시를 한 다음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면 음성 파일로 다운이 되겠습니다. 어떤가요? 사용법이 어렵지 않고 지금 무료 사용 기간이니까 다양하게 생성해보고 유료로 전환해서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